네, 전국의 토쟁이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고품격 스포츠 분석방송, 예, 갑토토인입니다. 어, 직전 영상 야무지게 이렇게 수익이 났는데 한번 리뷰를 한번 해보자면요. 자, 일단 필라가 일, 이 차전에 이렇게 그 이길 수 있었던 게 제가 야투빨이라고 했잖아. 예, 토론토 수비에 고전을 할 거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예, 그 프레를 받았던 우리 토론토가 오히려 역배를 만들어 버렸고요. 자, 그리고 이제 번즈 선수의 믿음으로 밀워키 승과 언더를 골랐던 건데, 어, 주력과 부주력 나눠서 때렸었죠. 예, 근데 이제 번즈는 육 점 이 이닝까지 어, 진짜 무실점으로 잘 막아줬어요. 자, 근데 이제 팔 회 구 회에 어, 불펜에서 이 실점씩 기록하는 바람에 아, 좀 재수가 없었죠. 예, 이것 때문에 부주력 폴더가 아쉽게 어, 이렇게 틀렸습니다. 어, 밀워키의 그 믿음의 필승조, 필승조 좋은 팀 중에 한 팀인데 아, 너무 좀 아쉬운 경기였고요. 자, 그리고 이제 부주력과 로또에 있던 우리 세인트 그리고 메츠는 구 회에 우리 메츠가 오 득점을 내줘서 간신히 오버가 들어왔는데, 아니 진짜 맨날 극장으로 당하기만 하다가 먹어보니까 와, 이것도 느낌이 좀 새롭네요. 그리고 이제 다저스 마에는 우리 뷸러 형이 완봉승을 해줬죠. 켈리가 일 회부터 난타를 당했었는데 역시나 승수 자판기다운 모습이었고요. 그리고 이제 이후에 좀 이렇게 그 잘 맞기는 했었는데 그 뷸러가 더 잘 던져가지고 막폴은 깔끔하게 들어왔습니다. 자, 그래서 어, 이렇게 환전을 받아왔습니다. 예, 주력 총 다섯 장 구매했던 거, 어, 모두 다 들어왔고요. 그리고 아무래도 레전드는 이거예요. 예, 레전드. 예, 이십구 점 이 배당을 제가 맞춰냈습니다. 이 어려운 걸 제가 해냈어요. 예, 그래가지고 이렇게 환, 어, 환전까지 예, 받아왔습니다. 총 삼백육만 원이더라고. 자, 그리고 이제 오늘의 포토존 이렇게 준비를 했는데, 예, 주력 이렇게 총 일곱 장, 예, 구매를 했습니다. 예, 오늘은 언더오버로만 이렇게 주력을, 어, 구성을 했다는 거. 자, 그리고, 예, 오늘 이렇게 부주력과 이렇게 로또도, 예, 한 번 더 이렇게 도전을 했습니다. 아니, 먹은 게 있는데, 어, 실수가 있나요? 자, 그럼 이제 지금부터 제가 준비한 프리뷰 한번 시작을 해볼게요. 자, 첫 경기 양키스 오버를 가지고 왔습니다. 자, 일단 우리 볼티는요, 예, 우리 웰스 선수가 선발인데, 일단 뭐 이 미터 넘는 키에 그 좋은 신체 조건을 가졌는데, 예, 공의 무브먼트는 딱히 없는 선수고, 예, 그리고 또 피안타율이 좀 높다는 게 좀 특징이라면 특징으로 꼽을 수 있겠네요. 어, 직전에 타선이 약한 우리 오클 상대로도 이 점 일 이닝 동안, 어, 오 피안타에 일 홈런을 쳐맞고, 어, 내려갔던 선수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우리 양키는 우리 몽고메리 선수가 선발인데, 자, 시즌 두 번의 피칭이 상당히 좀 훌륭하긴 했었는데, 에, 그래도 이제 구 위로 찍어 들어온 선수가 아니라서, 어, 그 언터처블 유형은 아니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 경기 기준점이 칠 점 오 점을 받았는데, 어, 일단 뭐 이 양팀 선발이 십 일 전에, 어, 상대팀을 상대로 좀 좋은 성적을 보여줬던 게 이게 반영이 된 게 아닌가 좀 싶은데, 어, 그 당시 타선이 좀 침체되어 있던 그런 느낌을 좀 그 주던 때여가지고, 예, 오히려 저는 이게 좀 호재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예, 그때에 비해서 지금 양팀 타선의 흐름이 좀 많이 좋다는 생각이고, 예, 특히 양키의 불빠따는 며칠 더 지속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에요. 자, 그렇다면요, 어, 지금까지 분석을 봤을 때 이거 뭐 양키스 승을 가는 게 더 낫지 않냐, 뭐 이렇게 생각하실 것 같은데, 어, 제가 볼 땐 그 몽고메리 등판 시에 그 양키의 볼티전 성적인데, 일단 뭐 패배의 요정인지는 모르겠는데, 어, 오 연패 기록 중이고요. 예, 그리고 몽고메리도 최근에 던졌던 이 사월 십육일 날, 예, 이날 경기 말고는, 어, 호투를 했다고 좀 보기는 어렵죠. 예, 홈런 공장 우리 양키스 홈에서 펼쳐지는 경기에다가, 예, B급 대 C급 선발 매치인데, 어, 이 경기 기준점을 칠 점 오 점을 받았다면은, 어, 저는 피할 이유가 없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자, 다음 경기 이제 샘프 언더, 예, 오늘 축으로 잡은 경기인데, 어, 일단 오클 경기에 대한 해법을 제가 드리겠습니다. 예, 이번 시즌 오클의 타선은 진짜 리그에서 가장 심각한 수준이라고 보시면 되기 때문에, 어, 선발이 좋다면 언더, 예, 선발이 안 좋으면 반대팀 승을 가면은 된다는 생각입니다. 자, 그리고 오늘 오클이 우리 블랙번 선수가 선발로 나오는데, 어, 일단 블랙번이 등판했던 이 세 경기, 어, 모두 팀이 승리를 챙겼을 정도로 정말 깔끔한 피칭을 보여줬습니다. 예, 특히 우리 토론토나 템파베이전은, 어, 결코 타선이 약한 팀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어, 상당히 좋았죠. 예, 근데 좀 단점이라면 이닝 소화 능력이 좀 떨어진다는 게 좀 단점인데, 예, 공의 무브먼트가 상당히 좀 좋다는 생각이라서, 예, 공략이 좀 쉽지는 않은, 예, 그런 선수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우리 샘프는 그 저 밀워키 번스 선수 이렇게 선발로 나왔을 때, 어, 사용했던, 어, 우리 그 오프너 롱 선수를 이렇게 그 다시 꺼내 들었는데, 어, 직전에 밀워키전도 일 이닝 등판해가지고 일 안타를 맞기는 했지만, 예, 그래도 깔끔하게 무실점을 기록을 했습니다. 예, 거기다가 지금 리그 최강의 불펜을 가지고 있는 우리 샘프기 때문에, 예, 오클의 물타선을 막는 건, 어, 제가 볼 때는 어렵지 않다고 봤어요. 자, 그래서 이제 투수 친화 구장, 예, 우리 샘프 홈구장에서, 예, 오클의 지금 블랙번 선수가 선발인데, 어, 기준점을 그 칠 점 오로 안 주고 팔 점 오를 줬죠. 예, 어저께 육 점 오를 받았었는데, 어, 이거 팔 점 오 주곤 솔직히 좀 오류라고 생각을 하고, 예, 과감하게 생축으로 잡았습니다. 자, 다음 경기 이제 피츠 밀워키 오버를 가지고 왔는데, 자, 밀워키는 우리 애쉬비 선수가 선발로 나오고 피츠는 윌슨 선수가 선발인데, 어, 이번 시리즈에서 가장 막장 선발 매치가 아닌가 싶습니다.
자, 근데 이제 이 경기가 왜 칠 점 오 점을 받았냐, 어, 제가 생각을 좀 해봤었는데, 예, 밀워키가 시즌 초반에 좀 보여줬던, 예, 투수력으로 이기는 이 암경기 데이터가 좀 많이 녹아든, 예, 그런 기준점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어, 제가 이 경기 이제 분석하다가 좀 알게 된, 어, 매우 신기한 점이 좀 있는데, 일단 이 양팀, 예, 선발 이 두 놈 다 지금 시즌 십일 점 일 이닝에 십이 피안타에 예, 팔 볼에서 허용을 했습니다. 예, 제구력은 정말 답도 없었고 몰리는 공은 여지없이 난타를 당했습니다. 예, 더 이상 투수가 타격하지 않는, 어, 그런 상황을 좀 고려한다면은, 어, 이거 칠 점 오 점은 좀 이해가 안 되는 경기죠. 예, 주력에 넣으려고 좀 고민을 하다가 밀워키가 어제 오늘 점수까지 좀 낸 게 아닌가 뭐 이런 걱정을 좀 했기 때문에 어, 부주력에만 넣었던 경기예요. 자, 그렇다면은 이 선발 두 놈이 쓰레기인 건 알겠어. 근데 이제 피츠 타선을 좀 걱정하실 분들도 좀 있을 것 같은데, 자, 근데 그 밀워키 이 선발 우리 우드러프도, 어, 사 이닝 칠 피안타로 어, 이렇게 강판을 시켰던 그 피츠고, 예, 그리고 이제 오늘 막판까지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예, 물고 늘어졌던 타격감을 좀 생각을 했을 때, 예, 피츠 타선이 우리 애쉬비를 공략을 못할 이유가, 어, 전혀 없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제 다음 경기. 자, 이 경기는 선발 싸움에서 일단 우리 하비에르가 한 수 위라고 판단한 경기입니다. 예, 시즌 세 번에 이 그 불펜 피칭 후에 이렇게 선발로 call-up이 됐는데, 유일한 단점으로 꼽히는 이 불안한 제구력을 불펜 세 경기에서는 보여주지 않았습니다. 예, 그리고 휴스턴이 이 텍사스에 최근 몇 년간 이렇게 상당히 좀 강했다는 점도 저는 고려를 했어요. 자, 이 휴스턴이 우승 멤버였던 우리 코레아가 나가고 스프링어 나가고 알투베 부상으로 빠져가지고 좀 타선의 불안감을 느끼시는 분들이 좀 많을 것 같은데, 어, 근데 이제 개인적으로는 우리 브레그먼, 알바레즈, 구리엘이 좀 중심 타선에서 나름 제 역할을 하고 있다고 보는 입장이라서, 어, 매년 리빌딩만 하고 있는 이 텍사스 상대로는 어, 밀릴 전력은 아니라고 봤습니다. 예, 필승조의 힘도 휴스턴의 우위를 보기 때문에 예, 원정이기도 하고 예, 마일의 배당이 두 배가 넘는다면은 아, 이건 진짜 메리트가 차고 넘치는 경기죠. 자, 그리고 이제 로또 폴더도 어, 간단간단하게 이렇게 한 줄씩 어, 제가 코멘트를 드리자, 드리자면은, 일단 밀워키가 원정 가서 지금 영혼까지 패고 왔는데, 예, 이제는 좀 확실히 체급 차이를 좀 보여주는 약간 그런 느낌이고, 예, 그 템파 경기 오버도 저는 상당히 좀 좋아 보였거든요. 예, 최근에 시애틀 타선의 힘이 굉장히 좋은데, 예, 템파 라스무센, 예, 오프너로 이렇게 그 예정인데 한 급 떨어진다는 판단이라서 좀 치고 받을 것 같고, 예, 그리고 토론토 내야 수비력의 힘을 저는 좀 리스펙트하는 편이라서, 예, 토론토 sweep도 충분히 가능하다 봤고요. 자, 그리고 이제 시삭이 지금 팔 연패 중인데, 예, 우리 딜런 시스로 그 연패를 끊어주지 않을까 해가지고 이렇게 마인을 가지고 왔고요. 예, 추가적으로 궁금한 경기는 어, 분석방 오셔서 질문해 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예, 연승의 기대감으로 열심히 준비한 영상인데, 예, 좋아요와 응원 댓글로 좀 힘을 좀 불어 넣어 주신다면은, 예, 영상 찍는데 정말 좀 많은 힘을 받을 것 같네요. 예, 부족한 방송이지만 좋게 봐주시는 형님 동생님들 어, 항상 감사드립니다. 예, 오늘은 여기서 갓바이!